자, 팔백구십오 번에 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원 요놈과 직선 요놈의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그 넓이가 최소인 원의 넓이를 구하라고 합니다. 자, 일단 원을 하나 나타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얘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이십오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직선을 하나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교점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도록 요렇게. 그래서 얘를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오는 영이라고 할게요. 얘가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문제는 뭐냐면 요 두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그 넓이가 최소가 되는, 즉 넓이가 최소가 되려면 반지름이 최소가 되면 돼요. 자, 그럼 지금 그린 원을 하나 잘 보세요. 요 원하고 또 다른 하나의 원을 하나 그려볼 건데 어떻게 그릴 거냐면 이 정도 그리면 될까요? 얘네 둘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으로 볼 거예요. 됐습니까? 그럼 두 원을 비교했을 때 언제가 반지름이 작아요? 파란색 원이 작죠. 맞나요? 이때가 최소인 원이란 얘기예요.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내가 결국엔 이 최소인 원, 즉 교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러면 요 지름의 중심, 즉 공통현의 중심을 찾아주면 원의 중심이 나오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럼 원래 원의 중심이 영 콤마 영이었어요. 반지름은 뭐였죠? 오였죠? 자, 그리고 영 콤마 영으로부터 얘까지의 거리 구할 수 있습니다. 나. 맞나요? 얘까지의 거리니까. 거리 d는 루트 x의 계수의 제곱, y 계수의 제곱, 분의 절대값 빵빵 집어넣으면 오가 되고요. 결국 루트 오분의 오니까 루트 오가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얘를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죠. 루트 오의 제곱 이십오에서 루트 오의 제곱 오를 빼주면 되고요. 루트 이십이 되면서 이 루트 오가 됩니다. 얘가 반지름이에요. 그럼 원의 넓이는 요놈을 제곱해서 파이 붙이면 되잖아요. 결국 이 루트 오의 제곱 파이가 되고요. 이십 파이가 바로 답이 되어주는 겁니다. 됐나요?